보십시다. 첫 주양자수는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로 가고 방위양자수는 오비탈의 종류라고 했으니까 S, P, D, S, S P, S P D, S P D, F라고 하기로 했었지요. 그런데 얘를 아까 뭐라고 하기로 했냐면 기호로 small n이라고 하, small l이라고 하기로 하였잖아. 얘를 잘 봐. 잘 봐. 얘를 이제 숫자로 바꿀 거야. 영이다라고 표현할 거예요. S 오비탈을. 얘는 S 오비탈이가 영이고 얘가 일이 되겠죠. 얘는 영, 일, 이. 얘는 영, 일, 이, 삼. 그냥 살면 될 걸 굳이 이렇게 왜 정리를 하셨는지 도통 알 길이 없어. 뭐 편하게 해주려고 한 게 아니라 자기가 편하려고 했는데 남들은 지금 다 고생하고 있는 중이에요. 이렇게 지금 노란색과 파, 파란색을 구별하셔야 돼요. 여기서 요걸 지울게. 오비탈의 종류 해놓고 이 아저씨는 또 뭐라고 했냐면 이 방위 양자수는 오비탈의 모양이라는 말을 쓰셨어요. 모양. 모양인데 얘는 결국엔 종류고 종류는 S, S P, S P D, S P D, F인데 이걸 기호로 L이라고 했으면 얘를 S는 영이라고 표현하고 자연수를 숫자를 늘려놨다라는 거야. 그 다음에 여기서 세 번째 자기양자수 라고 하는데 여기 자기양자수라는 것은 방향적 개념을 씁니다. 방향적 개념. 오비탈이라고 하는 방향인데 우리는 무엇으로 해석하는 것이 좋냐면 오비탈의 탈의 개수로 따지면 돼요. 이게 자, 다시 이쪽으로 와볼게. 여기서 첫 번째 껍질이고 S 오비탈이 영이에요. 영이면 영으로 그대로 내려오시면 문제될 게 없어요. 그런데 여기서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여기서는 음 여기서는 이 어, 얘가 지금 쪼개집니다. 얘는 영으로 그냥 쓰면 되고 이 p 오비탈은 일이라고 쓰지만 오, 그 수로 따지면 몇 개라고 했지? 세 개죠. 그러면 여기를 어떻게 표시하냐면 이렇게 표시해. 엠엘로 쓰는데 얘는 영, 마이너스 일, 일. 총 몇 개야? 세 개죠. 그 개수가 p 오비탈은 세 개라는 말을 마이너스 일, 영, 일이라고 하는 숫자가 아니라 기호로 표현한 거예요.
그래, 접어. 하지마, 하지마. 때려쳐, 때려쳐. 자, 이거 해볼게. 그러면 얘는 어떻게 바뀌냐면 여기서 요 i가 영, 그 다음에 요 일이니까 어떻게 돼? 마이너스 일, 영, 일. 그리고 요 d 오비탈은 몇 개 있다라고 했지? 다섯 개 있다라고 했잖아. 그럼 얘는 어떻게 바뀌냐면 영을 기준해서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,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, 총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 개. 다섯 개가 되어지는 겁니다. 미안해. 내가 너희를 괴롭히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그냥 지금 노랭이를 봤을 때 여기서는 오비탈의 개수가 일, 삼, 오, 칠이라고 기억하는 게 훨씬 더 편하다는 게 이거보단 스탠다드하게 가면 이걸로 해야 돼. 그런데 그것이 마이너스 일, 영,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, 영, 일, 이, 다섯 개, 세 개란 뜻이고요. 자, 누구요?
영을 기준으로, 영을 기준으로 대치, 대치해가지고
네, 영을 기준 양쪽으로 호, 그러니까 홀수가 나오는 거야. 영, 영, 아, 아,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일, 영, 응, 응. 그럼 F 오비탈은 어떻게 될까? 영을 기준해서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, 플러스 일, 플러스 이, 플러스 삼, 총 몇 개인데?
일곱 개.
일곱 개가 나오잖아. 오케이? 그 다음에 파울리의 배타 원리에 따르면 한 오비탈의 전자가 최대 몇 개까지 들어간다? 두 개까지 들어가요. 그러면 여기에는 자, 네 번째 스핀 양자수. 어, 계속 아프지? 여기서는 이 어찌됐건 영이라는 말은 빵이 아니라 S 오비탈이야. 그러면 여기에는 전자가 최대 몇 개까지 들어간다? 그래서 어떻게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, 전자가 두 종류가 있어요? 있다는 뜻이에요. 미안하다. 내가 몹쓸 짓을 시켰다.